영국에서 난리 나는 현상. 자, 여러분 지금 영국이 아수라장 됐어요. 제 개판이에요, 개판. 왜 이렇게 됐느냐? 어떤 애가 이제 가서 아이들을 죽인 거예요. 여자아이들이에요. 여자아이들을 죽였는데 이 소식이 어떻게 나오냐면 이름이 알샤카티, 모하메드 알샤카티, 마흐무드 알샤카티인가? 이라는 아랍 불법 난민이 와서 죽였다는 식으로 퍼졌어요. 이름까지도 잘 만들어진 거예요. 가짜 뉴스 새끼들은. 알샤카티 가짜 이름까지 만든 거예요. 원래 없는 사람이야. 그런 사람 없어요. 그래서 폭동이 일어났어요. 난민들이 싫어. 무슬림들이 더 싫어. 개 싫어. 그래서 여기저기 불태우고 여기저기 공격하고 그러는 상황이에요. 알리 알샤카티? 내가 읽었던 거 마흐무드인가 모하메드 알샤카티였는데 알리 알샤카티인가? 하여튼 무슨 알샤카티 뭐였어요. 근데 여러분 뭐 범인이 처음에는 영국 사법부는 범인의 이름을 하고 배경을 알려주지는 않았는데 더 자극된 거야 사실은. 근데 범인이 누구인지 밝혀졌어요. 애예요. 이제 애의 어린 시절인데 이제 이 애를 17살 때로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지금 일부 시청자들 야 흑인이니까 그럼 무슬림 아니야? 하실 수도 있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루안다 사람이고 이민자라고 보기도 좀 그래요. 왜냐면 엄마 아빠가 이미 이민해왔던 거고 이 아이는 그냥 영국에서 태어난 사람이에요. 루안다에 가본 적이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어렸을 때부터 영국에 있는 학교들을 다닌 사람이고 무슬림도 아니야. 자, 그러면 이 정도로 이제 진실이 다 밝혀졌다면, 아, 루안다 사람이잖아요. 무슬림 아니잖아요. 그럼 니네들은 분노의 원인이 끝났잖아요. 그럼 멈춰야 되는데 안 멈췄어요. 사실은 여러분 제가 이 주제를 가지고 영상 만들려고 했거든요. 속보성 영상. 근데 끝날 줄 알았어요 제가. 그래서 괜히 좀 약간 이런 주제를 만들지 말자. 왜냐면 아시잖아요. 나의 안티들이 있어요. 내가 이런 주제를 가지고 영상 만들면 이 알파고 이 사막 새끼 봐라? 어? 넌 이제 간첩적으로 자기네 사람들을 넌 치자는 뭐 이런 애들이 있는데 어차피 영국이 나의 담당 분야가 아니니까 제가 중동을 다루잖아요. 하지 말자고 해서 넘어갔어요. 근데 사건이 너무 커진 거예요 지금. 얼마나 커지냐면 사람들이 지금 여기저기 불태우고 있고 이거는 지금 단순히 이념 싸움도 벗어났어요. 물론 지금 이 분위기를 부추기는 새끼들이 있어요. 이놈들인데 이거 지금 주변에 이 새끼들이 있어요. English Defense League 이라는 애들이 있는데 이분들이 이제 IS 같은 새끼들이 나오면서 이제 같이 나온 애들인데 이분들이 지금 중심에 있어요. 근데 단순히 이념 갈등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영상들을 보시면 여러분 술 취한 사람 너무 많아. 술 취한 사람 너무 많고 비어있는 맥주병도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념 사상을 넘어갔어요. 그냥 할 일도 없고 아무것도 안 하고, 중국으로 따지면 탕족이라고 하나? 그 아무것도 안 해서 집에서 누워있는 애들 뭐라고 했었지? 팽족인가? 그런 말이 있었잖아요. 그냥 자기 사회에다가 아무런 도움 없는 애들이 있는데 마침 하나의 이상한 정치 세력이 가짜뉴스를 만들면서 분위기를 조성하려고 하니까, 아, 탕핑족 맞아요. 그래서 하나의 이상한 정치 세력이 있고 이 정치 세력이 이상한 가짜뉴스하고 분위기를 이상하게 끌고 가려고 하는데 여기에다가 영국판 탕핑족이 붙은 걸로 나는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어? 재미있어! 여기 사람들하고 경찰들이 서로 통 던지고 싸우고 있는데 야, 우리도 가자! It's so fun! Oh, amazing! 이런 애들이에요. 아니, 왜냐면 그 영상들 여러분 시간 되시면 영상들을 보세요. 여기저기 비어있는 맥주병도 너무 많고 애들의 모습을 보시면, 왜냐면 여러분 저는 반정부 시위를 여러 번 지지했던 사람이에요. 자기는 하나의 사상, 그 사상이 무엇이든 간에 한 사상을 가지고 나는 공권력이랑 싸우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행동이 진지해 보이거든요. 이 영상들을 보시면 진지한 애들은 다 얼굴에다가 마스크가 있고 얼굴을 구별할 수가 없고 그 애들은 진짜 좀 약간 진지하게 이제 경찰들이랑 전략적으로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 근데 나머지 애들 얼굴에 마스크 없는 애들 oh, amazing! Come on! 퓨! 이렇게 던지고 이래. 그래서 이거는 물론 지금 이 극단적인 극우 세력들의 문제도 있어요. 지금 경찰이 100명을 잡았거든요. 이 극단적인 극우 세력. 사실 극단적인 극우 세력은 말이 안 돼. 왜냐면 이미 극자가 들어가 있어요. 이런 애들은 이미 문제가 많은데 이 애들과 함께 영국이 자기 사회에 있는 이 영국판 탕핑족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있어요.